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국민은 안녕하십니까? 일본이라는 명칭은 조선처럼 한 개 나라의 국가 명칭이 아닙니다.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었습니다. 현재 미국, 유럽처럼 서구 국가의 연합의 대표 명칭이었습니다. 대표 명칭이었었습니다. 즉, 일본이 서양이라는 말이죠. 유엔처럼요. 유엔은 일본 연합국가인 이탈리아, 영국, 프랑스, 독일, 소련, 현재 일본. 현재 일본은 음, 일본 국민은 우리랑 같은 동이족입니다. 어, 일본의 국민이 역사인식은 우리 한국보다, 한국, 대한민국의 역사인식보다 더 심각합니다. 완전히 어, 일본 국민은 자기 나라 역사를 다 잃어버렸다고 하죠. 어. 우리만 속은 거 아닙니다. 일본 국민은, 일본 국민도 속고 있습니다. 아니, 속았습니다. 어. 지금 같은 동이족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 윗대가리들이 정치 놀이, 노, 놀이터에서, 어? 윗대가리들은 네달리, 네덜란드, 미국, <clears throat> 네덜란드, 네덜, 네덜란드, 네덜란드. 여덟 개 제국, 빠고렌준, 여덟 개 나라가 연합하여서 중국을 침략해서, 이때 중국은 우리 조선입니다. 조선이 중국이고 중국이 조선입니다. 지금의 중화인민공화국이 아니라는 거죠.
음. 이게 중화인민공화국이랑 중국이랑 뜻이 다릅니다. 중국은 중심국가란 뜻이죠. 응? 중국이 중심인 나라. 응? 조선. 조선이 중심인 그런 시대였었는데 전 세계가 중국어 어, 를 배웠었던 그 시대. 지금의 중화인민공화국이 아닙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지금 약칭해서 중국입니다. 중국을 침략해서 퍼즐처럼 쪼개서 식민지 쟁탈전을 펼쳤죠. 예? 펼쳐서 나누어 가진 후, 응? 여덟 개 나라가, 응? 여덟 개 제국주의 나라가 나누어 가진 후 유엔으로 둔갑한 것이죠. 음. 이 죄를 모두 지금 현재 일본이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음. 야, 우리 여덟 개 나라가 나눠 먹자 해놓고서는, 응? 이거를 모두 다 지금 영국은 나 몰라라 하고, 응? 영국이 제일 나쁘면서 영국이 나 몰라라 하고 지금 현재 일본이 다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세계 일 차, 이 차 대전이 끝난 뒤에 현재 대일본에서 소일본, 대일본이라는 거는 빠골렌진이가 대일본이에요. 응, 여덟 개 나라가 서양 국가 제국주의 나라가 대일본이고 소일본은 지금 현재 일본으로 변신이 되고 둔갑이 된 것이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